지하에서 갑자기 땅이 꺼지며 사람이 죽었습니다. 지난 사월 광명시 신안산선 공사 현장 십 미터 깊이의 싱크홀이 생기며 어, 공사 중이던 노동자가 목숨을 잃었습니다. 그런데 서울시는 뭐라고 했을까요? 상하수도 누수 때문입니다. 정말 그럴까요? 십 년간 싱크홀 천사백이십이 건을 전수 분석한 결과 깊이 오 미터 이상인 대형 싱크홀의 절반 이상은 지하 공사 부실 때문이었습니다. 특히 깊이 십 미터를 넘는 초대형 싱크홀 중 상하수도 누수가 원인이었던 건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. 하지만 서울시를 비롯한 지자체들은 전체 평균 통계를 근거로 누수 감지와 수도관 정비에만 예산을 집중하고 있습니다. 지하 레이더 지피알 조사도 탐지 깊이가 고작 이 미터, 십 미터 넘게 꺼지는 대형 사고는 애초에 탐지도 못하는 기술입니다. 전문가들은 평균의 함정이라 지적합니다. 작은 땅 꺼짐까지 다 포함한 통계만 보고 진짜 위험한 대형 사고의 원인은 무시하고 있다는 것이죠. 건설, 구조 전문가들은 입을 모읍니다. 하수도는 땅 꺼짐의 원인이 될 순 있어도 십 미터급 싱크홀을 만드는 방아쇠는 아니다. 지하 공사 관리가 훨씬 더 중요하다. 사람이 죽었습니다. 하지만 대책은 방향을 잘못 잡았습니다. 당신이 오늘 밟고 있는 그 도로 정말 안전할까요?